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데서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숲속이나 숲속이나 험한 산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흘리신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우리 마음을 다해서 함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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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우리 두 손을 가슴에 얹고 하나님의 은혜로다 은혜로다 하나님의 주의 은혜 한량없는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있기를 소망합니다. 옆 사람 이렇게 인사 한번 할까요? 벌써 6월입니다. 네, 벌써 6월. 우리 함께 이 자리에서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하나님 또 새해 바라는 대로 이렇게 기도 제목을 함께 이 자리에서 적고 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그 세월이 벌써 1월달, 2월달, 3월달, 4월달, 5월달을 지나서 벌써 6월달이 되어버렸어요. 네, 인생은 뭐 나이로 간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한 50밖에 되지 않아서 50km 속도로 <laughs> 달리고 있어서, 근데 우리 연세 있으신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은 얼마나 세월이 빠르세요. 그래도 우리 가는 세월, 뭐 또 지나간 세월 생각하지 않고 오는 세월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의 귀하신 이름을 천지에 있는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 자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주 사랑 받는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로부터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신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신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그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영원한 사랑, 그 사랑 예수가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가득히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박수하면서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우리 박수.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다 즐거워하지 않으며 그 사랑 고르리. 함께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고 온 세상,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리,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주 없는 곳에 있든지 늘 기도 있으리. 전하고 전하고 기도해 매일 주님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잊고 그 사랑 알도록. 전하고 전하고 기도해 매일 주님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잊고 그 사랑 알도록. 전하고 기도해 매일 주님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잊고 아멘 그 사랑 알도록. 믿음이 없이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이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 하나님, 나에게는 믿음이 있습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일에 이 시간을 기억하면서 나와 있는 우리의 마음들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우리를 쳐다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이 없이는 이라는 이 음성 앞에 주님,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삶 속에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라는 고백이 오늘 예배 가운데 충만히 있기를 소망합니다.